네, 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상입니다. 남자들 삼, 사십 대끼리 모여있을 때 하는 이야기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탈모와 정력이에요. 어이가 없으신 분들도, 뭐 여자분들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은 의외로 남자분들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잦은 음주와 뭐 흡연 이런 걸 위해서 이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는데, 그게 이제 탈모와 정력 쪽에 좀 많이 문제가 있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근데 이게, 이게 얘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고민이 많은데, 최근에 저희 친구들 모임 있었잖아요. 그 영상 보시면 아는데 앞에 영상이 있는데요. 거기에 있는 친구 중 두 명이 울산에 되게 유명한 탈모 한방병원이 있대요. 거길 갔다 왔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때 막 얘기를 했었는데, 실제로 그 두 명 중 한 명은 이제 그, 그 병원에서 이제 한 장기간 동안 약을 복용해가지고 또 한동안 이게, 이게 풍성하게 좀 머리가 나, 많이 났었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다, 다시 탈모가 좀 생겨가지고 한 친구 꼬셔가지고 둘이서 갔다 왔는데, 그 병원에 굉장히 유명해서 전국에 그 탈모 환자, 탈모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. 단점이 딱 두 가지, 단점이 두 가지 있다고, 두 가지. 첫 번째는 이 약을 먹, 약을 먹으면 머리는 이제 풍성하게 막 이렇게, 이렇게 막 나는데요. 정력이 이제 그 성욕이 감, 성욕이 감퇴가 된대요. 그 두 번째는 약을 먹는 동안만 효과가 있답니다. 약을 먹다가 이게 머리가 막 풍성이잖아요. 그러면 어? 어, 머리 좀 많이 났네? 막 그래서 어, 좋아 좋아 막 이래가지고 딱 약을 딱 복용하게 딱 끊으면은, 딱 끊으면은 어느 순간 슬금슬금슬금 머리카락이 다시 이렇게 쏙쏙쏙쏙 빠지기 시작한답니다. 그 저희가 그 얘기 듣고, 야, 그게 뭐야 이게, 야, 이게 뭐 말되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이제 탈모가 있는 친구들은 이제 야, 머리카락이 어디냐 그러면서 야, 거기 어디냐 물어본 친구도 있고, 또 이제 의견은 분분했습니다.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제 머리카락이냐 아니면 남자의 그 정력이냐 이 문제이긴 한데요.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선택은 각자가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탈모가 오는 가장 큰 이유가 유전적인 게 가장 크다고, 유전적인 게 가장 크대요. 유전적인 게 가장 큰데, 유전적인 건 또 유전적이지만은 요즘에는 스트레스, 그리고 스트레스 인한 음주, 흡연, 이게 가장 크답니다. 아, 특히 이제 술, 커피 뭐 이런 거죠. 그러려면은 뭐 미네랄, 신선한 야채, 콩, 검은콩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요. 이런 걸 많이 먹으면은 예, 탈모에 도움된다. 저도 그래서 검은콩 말린 거 있어요. 저도 그거 좀 먹는데 어, 모르겠습니다. 아우, 저도 예. 저는 머리 탈모 탈모인데 이 흰머리가, 흰머리가 염색을 해야 되나, 여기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, 아, 흰머리가 걱정입니다.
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 관련돼 가지고 이제, 이제 유튜브나 이제 막 그런 거 찾아봤어요. 네이버에 있는 찾아봤는데 유전적인 건 어쩔 수 없답니다. 유전적인 건. 그렇죠. 아버지, 할아버지 탈모이신 분들은 그냥 뭐 약간은 씁쓸하긴 한데요. 겸해 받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분들인데 탈모가 있으시면 아까 말한 뭐 의학적인 부분도 필요하다면은 하긴 하셔야겠지만, 운동이나 꾸준한 운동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좀, 좀 줄이시고, 그 다음에 뭐 술, 담배, 커피 이걸 좀 줄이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우유, 계란, 검은콩, 호두, 미네랄이 풍부한 야채, 신선한 야채 이런 거 많이 드시라고 합니다. 아시죠? 저도 요즘에 술은 많이 좀 줄이고 있는데 뭐 담배는 이제 끊은 지 오래됐고요. 검은콩이라도 열심히 먹고 운동 열심히 해서 한번 조금 풍성해지는, 뭐 아직까지 좀 이렇게 화면상 괜찮은데, 네, 한번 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죠? 여러분 건강한 삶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요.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